혜원아, 맨날 얻어먹기만 해서 미안해. 아, 내가 나중에 꼭 성공해서 크게 한턱 쏜다. 알지?
야, 뭔 소리야. 나 너한테 과외 받잖아. 그것도 무료로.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음...
야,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
응!
와, 뭐야? 존나 예쁜데? 야, 나 아이돌이나 할까?
야, 넌 그냥 공부나 해. 나 정도는 돼야 아이돌을 하지.
야, 뭐래. 너보다 내가 백만 배도 낫지. 야, 나중에 언니가 성공하면 매니저 시켜줄게, 알겠지?
됐거든요. 나간다. 내일 학교에서 봐.
야, 같이 가. 언니가 오늘 집까지 데려다 줄게.
웬일이래?
아, 야, 나 너네 집에서 똥 싸도 돼?
또? <laughs> 야, 너 맨날 우리 집만 오면 똥 싸더라. 진짜 더러워 죽겠어, 진짜.
아, 아, 너도 알잖아. 나 과민성대장증후군 있는 거. 요새 공부하느라 더 예민해진 듯?
혜원님, 공부나 제대로 하시고 그런 말을 하셔야죠. 아, 그리고 너 이번에 꼭 물 내리고 가라.
누구세요?
어이, 네 수지 맞지? 야, 너희 집 씨 아무도 없더라. 엄마 아빠 어디 갔어?
저, 누구세요?
아, 이 아저씨는 네 엄마한테 돈을 빌려준 사람이야. 그것도 존나 큰 돈을 빌려줬는데 이씨 년놈들이 사라졌네. 엄마 아빠 어디 갔냐고.
저, 저도 몰라요. 일주일째 집에 안 들어오셔서 저도 몰라요, 진짜.
아, 일주일째. 그러면 연락처는 알지? 전화 한번 해봐라.
몰라요. 저 둘 다 핸드폰 끊긴 지 오래됐어요, 진짜.
이 씨발년이 씨 개아리를 틀고 있어. 입을 잡아 째풀까 이씨. 내가 조스름이나. 애새끼가 씨발 구라부터 늘고 이씨. 엄마 아빠 어디 갔냐고.
아, 저, 저 죄송해요. 근데 저 진짜 몰라요, 진짜.
어.
둘 다 연락 끊겨서 저 진짜로 몰라요. 죄송해요, 진짜.
그래 그래. 아이 모르면 아씨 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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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아씨 따라가자.
아, 뭐야!
뭐 이 존마이는. 니 뭐 되나?
말로 해요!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경찰? 뭐 그래 경찰 부르면 재밌었겠지. 이 개같은 씨발 어디서 이씨. 아, 이 개똘개이네. 야, 니 다음에 보자. 미친. 아우 씨.
혜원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야, 너 괜찮아? 나야 뭐 한두 번 아니라 괜찮은데. 네 팬티 좀 빌려주라.
바보야. 얼른 가자.
저리 가.
아, 냄새. 야!